안녕하세요, 다주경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공포의 섬 케르타키 처음부터 끝까지 초심자를 위한 가이드 영상에 이어서 공허의 황무지 샤카룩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영상 같이 보면서 시작을 할게요. <laughs> 심 조절 좀 부탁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쭉 길을 따라서 몹들을 죽이셔도 되고요. 벽면에 붙어서 점프를 한 다음에 지나가시면 이렇게 몹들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몹들을 죽여야 부활구가 생성이 돼요. 자, 이제 이 다음에 일 네임드 블라트라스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도 오늘 파티원분들도 <laughs> 딜이 워낙 출중하셔갖고 딜을 좀 살살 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평타만 쳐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일 번 네임드가 나오고요. 블라트라스입니다. 간간히 그래도 스킬은 조금씩 써주긴 했는데, 자, 블라트라스의 기믹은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번개를 소환하고요. 지금 보시면 기믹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녹아갖고 이후에 한 번 더 이 블라트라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에도 바로 이어지거든요. 다 같이 보시죠. <laughs> 자, 이제 영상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주변 몹들을 정리를 하고 이제 다시 블라트라스를 칠 거예요. 이때는 저랑 우리 레뮤님이랑 딜을 거의 안 했어요. 한 여섯 명 중에 네 명만 거진 딜을 한 겁니다. 지금 저랑 레뮤님이 뒤로 빠진 거 보이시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바닥에다 번개를 소환하는데 이렇게 살짝 피해주시면 되시고요. 기믹을 이제 나옵니다. 기믹이 나오면은 뭐냐면 이렇게 블라트라스가 우리 파티원분들을 가운데로 끌어당겨요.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황금 장판을 까는데 여기에 닿으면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길을 피해서 바깥으로 나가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 보면 원들이 점점 커지거든요. 여기에 나중에 한꺼번에 폭발을 하기 때문에 이 원이 폭발하기 전에 바깥으로 빠져나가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시 번개가 한번 소환되고 제가 이 블라트라스를 잡자고 요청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아까 장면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 네임드 벨크로스를 잡으러 갈 거예요. 마찬가지로 가는 길에 몹들을 잡아주셔야 차원진 부활구가 생성이 되고요. 일 네임드와 이 네임드 사이에 있는 몹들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네임드 벨크로스를 잡아주시면 되세요. 주변에 지진술사, 태풍술사를 잡아주시면 되십니다. 잡으실 때는 웬만해서는 이 파티원 분들이 몹 하나에 여기 동그란 점 표시 있죠? 이게 일 점 사 표시거든요. 몇 명이 이 몹을 치고 있다를 표시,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점 사를 다 같이 한 녀석을 쳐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좀 더 빨리 녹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섯 명이 다 같이 치고 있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스텔라 비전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몹 머리 위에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세요. 이제 벨크로스가 나옵니다. 벨크로스도 기믹이 별다른 거는 없고요. 두 번째 기믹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벨크로스도 살살 칠 겁니다. 평타만 치고 있어요. 블라트라스보다는 피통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 스피드도 써주면서 잡았습니다. 이제 기믹이 나올 겁니다. 마찬가지로 번개 소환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다시 파티원분들을 소환한 다음에 여기 공, 이 공들이 생깁니다. 이 공들을 상호작용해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게 문이라고 통칭 얘기를 하거든요. 문을 열고 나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 황금 금에 밟으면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밟지 말고 살짝 뛴 상태에서 여기서 둘 중 아무나 상호작용을 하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마찬가지로 바닥에 장판 깔리고요. 다시 한번 문을 열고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 기믹이 끝이에요. 다시 벨크로스를 잡자고 네, 요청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벨크로스를 이제 녹였습니다.
자, 아까 이 영상이 먼저 찍고 그 다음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보스 샤카룩스를 잡으러 가는데요. 가기 전에 한 가지 파티장은 해주실 게 있습니다. 그 하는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대기라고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각 기둥마다 제가 파티핀을 찍을 겁니다. 파티핀 찍은 방법은 지난번 영상 공포에서 말-, 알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컨트롤 누른 다음에 마른쪽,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누르면 파티핀이 찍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티핀은 파티장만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장이 다른 분들한테 권한을 넘기면 다른 분들도 찍을 수 있지만 될 수 있으면은 파장이, 파티장이 찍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파티핀을 찍을 때는 여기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시계 방향으로 찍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네, 육 번을 찍는데 지금 여기 기둥이랑 헷갈려갖고 잠깐 멈칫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육 번을 찍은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각 기둥 앞에 우리 파티원분들이 서 계실 거예요. 이렇게 원으로 뺑 둘러서 쓰는데 그 이유는 뭐냐? 이 기둥에서 이제 레이저가 나옵니다. 그 레이저를 각자 몸으로 막아주시는 거예요. 자, 일, <clears throat> 삼, 오, 이, 사, 육 이렇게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홀수가 나오면 홀수대로, 짝수가 나오면 짝수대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요 기둥이 불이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되세요. 이 상태에서 각자 줄을 쓴 다음에 자기 짝꿍을 찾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번에 섰어요. 오 번, 육 번이 짝이고 일 번, 이 번이 짝이고 삼 번, 사 번이 짝입니다. 지금 육 번에 계시는 냉탕님께서 제 짝이 되시는 거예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스택이 안 보였는데 이제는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어갖고 많이 편해졌습니다. 그러면은 마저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냉탕님한테 파티를 찍어 놓고 스택 상황을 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위치가 오 번 있죠? 자기 자리 앞에 개인 핀 한 개 찍어 놓습니다.
자, 제가 어느 분과 짝을 한다는 건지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 자리에다가 개인핀을 찍어 놓습니다. 왜냐면 제 위치가 이렇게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파악하려고 개인핀 한 개를 찍어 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파트너 옆에도 한 개 정도는 찍어 놓는 게 좀 더 수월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 번인 거 다시 한번 확인했고, 자, 시작을 하면 탱커님이 공격을 해주시고 외부에 방어막이 쳐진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기둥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일 번과 삼 번에 들어왔죠? 그러면은 제 등 뒤에 있는 오 번에도 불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레이저가 이렇게 삼 방향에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름모 이동 패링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이동 패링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레이저를 몸으로 맞아주세요. 자, 레이저를 맞다 보면 이렇게 손 모양의 스택이 쌓입니다. 보스뿐만 아니라 유저도 삼십을 넘기면 즉사를 하게 돼요. 만약에 보스의 스택이 총 삼십이 된다 그러면은 전원 즉사가 되는 거고요. 유저의 스택이 삼십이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죽는 겁니다. 그래서 내 짝과 지금 냉탕님과 저랑 이 레이저 오 번에 있는 레이저를 서로 교대하면서 맞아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분들은 일, 이 번, 다른 분들은 일 번의 레이저를, 나머지 분들은 삼 번의 레이저를 이렇게 몸으로 교대, 이렇게 레뮤님과 일진님이 짝, 절연님과 매력님이 짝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근, 근접분은 앞에서 딜을 해주시고요. 대부분 원딜이 뒤에서 레이저를 먼저 맞다가 어느 정도 스택이 쌓이면 바깥으로 빠져서 스택을 낮춰주고 다시 교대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뒤로 오고 있죠? 이 패턴 다음에 원거리 머리 위에 빨간 콩을, 빨간 주시를 줍니다. 그거를 뒤로 빼려고, 그리고 가장 멀리 있는 사람한테 주기 때문에 제가 대신 받으려고 뒤로 가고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어느 정도 십칠 정도 쌓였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자리 패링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스택이 이십 정도 넘게 쌓이면 이렇게 제 몸이 불타오릅니다. 이렇게 빛나게 되는데 일, 이 정도 됐을 때 옆으로 빠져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꼭 원딜만 이렇게 스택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근딜분들도 스택 관리를 해주시는데, 되실 수 있으면 이십삼 혹은 많아도 이십오까지는 찼다면 옆으로 빠져주세요. 근데 대신 레이저가 보스에게 맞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 자기가 죽지 않기 위해서 살짝 빠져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살짝 빠지게 되면 이십까지 올-, 이십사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걸 대신 이제 냉탕님께서 맞아주시는 거세요. 자, 보스 같은 경우는 양쪽 세 방향에서 레이저가 오기 때문에 스택이 조금 더 빨리 쌓이지만 떨어지는 거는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가다 요런 멘트가 뜨면 지금 제 머리 위에 빨간 구가 생겼어요. 빨간 구는 최대한 요 기둥 쪽에 있다가 옆으로 빠져줍니다. 이 기둥을 사라기, 사라지기 전에 위치에서 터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뒤쪽에다 빨간 구를 버리고 다시 레이저를 받으려고 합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이동 패링이 나오고 제 스택이 이십육까지 올라갔죠? 이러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자, 이십구까지 올라갔어요. 굉장히 이십팔까지 올라갔어요. 굉장히 위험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자, 노란 구를 깔게 됩니다. 그러면은 탱커님을 제외하고 모두 바깥으로 빠져주시는데 자기 기둥 쪽으로 빠져주세요. 저는 제 이 기둥 쪽으로, 레멘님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빠져주시면 냉탕님은 자기 기둥 쪽으로 빠지셨죠? 그 다음에 기둥 뭐 이렇게 위에 노란색 구가 생깁니다. 요거를 터트려 줘야 되는 건데요. 이, 자, 이 터트리는 것은 우리 탱커님이 조준을 해서 터트려 주실 거예요. 자, 이, 내가 만약에 이 구 사이에 있다 그러면은 빨리 시계 방향으로 빠져줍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하면은 교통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돌 거예요. 우리가 번호를 오, 육, 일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찍은 것처럼 저는 이쪽 방향으로 쭉 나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냉탕님도 일 번 쪽으로, 저련님은 이 번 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벗어난 다음에 우리 탱커님께서 요 제 자리 여기에다가 브레스를 조절을 하고 쏘게끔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브레스를 쏘게 되죠. 그러면은 천천히 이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탱커님이 움직여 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저 구를 두 개를 오 번, 육 번에 있는 원형 구를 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장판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맞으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다 같이 돌아주셔야 돼요.
자, 이제 제자리 패링이 나옵니다. 패링을 막아주시고 다시 자기 자리로 찾아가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오 번 기둥이었죠? 오 번 기둥에 제 자리 개인 핀 저기 있으니까 저는 저쪽까지 얼른 뛰어가야 됩니다. 뛰어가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 삼, 오 번 홀수로 레이저가 나오고 있지만 이, 사, 육 레이저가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다시 이제 피통이 어느 정도 까이면 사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방금 나왔던 브레스를 두 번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공략을 찍을 때 다들 워낙 딜이 좋으셔서 두 번까지는 안 나왔습니다. 보스 피가 낮아지면 아까 보여드렸던 빨간 콩을 두 명한테 원거리 바깥쪽에 있는 사람한테 주거든요. 그래서 원거리 분들은 바깥쪽으로 쭉 나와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저처럼 지금 이렇게 멀리 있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탱커님이랑 힐러님이랑 짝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근접 원딜, 근접 원딜 요런 식으로. 자, 이제 빨간 콩을 저한테 줬고요. 우리 레미님한테도 줬어요. 주면서 이동 패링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빠진 다음에 여기다 이동 패링을 하고요. 원형 기둥 쪽에 간 다음에 이 빨간 불을 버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서 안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노란 장판이 깔리면서 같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깔린 거 확인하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바깥쪽에 생기고 제 쪽에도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스한테 딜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 기믹이 나왔을 때는 모두 다 보스한테 가까이 간 다음에 여기서 힐러분께서는 광역힐로 힐러 우리 파티원분들의 피를 채워주셔야 됩니다. 여기 데미지는 강제적으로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내가 피가 없다 그러면은 물약도 항상 꼬박꼬박 드셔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모인 다음에 철옹성도 받고, 그러면 피가 달았죠? 그 다음에 바로 바깥쪽으로 빠져주셔야 돼요. 빠져갖고 이제 다시 원형구가 생기는 걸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원형이, 원형구가 육 번, 일 번이죠? 육 번, 일 번이니까 우리는 움직이면서 여기 다른 분들이 이쪽으로 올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탱커님이 육 번을 조준을 잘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일 번으로 돌리는데 보스 피가 얼마 없어갖고 보스가 잡힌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보스 피가 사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사이에 있다 그러면은 이 브레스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할 때는 위치가 동일할 때도 있지만 위치가 다를 때도 있으니까 항상 이 원형구 위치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허의 황무지 처음부터 끝까지 초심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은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많은 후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마저 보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